자, 총정리 들어갑니다. 쌍곡선의 방정식 이 세 가지 했었고요. 오늘 이 세 가지를 했습니다. 첫 번째, 그 저번 시간 총정리 쌍곡 전부 다 총정리 하겠습니다. 쌍곡선의 정의는 거리의 차가 일정합니다. 두 정점까지. 그 거리의 차는 바로 주축의 길이다. 주축의 길이다. 주축이 X축이면 이에이고 주축이 Y축이면 이비다. 뭐 이거 알아주기 바랍니다. 음, 요거. 주축의 길이는 여기서부터 꼭지점 사이 거리. 얘가 주축의 길이라는 사실. 됐죠? 자, 쌍곡선의 방정식 두 가지가 있는데요. 주축이 X축일 때는 바로 플러스 일이고 주축이 Y축일 때는 마이너스 일이고 그 다음에 점근선의 방정식은 Y는 플러스 마이너스 A분의 비엑스 둘 다 똑같고 그 다음에 C제곱은 바로 A제곱 플러스 B제곱 이것은 둘 다 똑같습니다. 요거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쌍곡선의 평행이동입니다. 그러면 얘를 기본형을 평행이동 시켜주면 빼서 대입한다. 그러면 기본형을 보고 꼭지점, 초점, 준선 싹 이대로 평행이동 시켜주면 된다. 근데 변하지 않는 게 있다. 변하지 않는 것은 바로 이것의 주축의 길이. 얘는 변하지 않는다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주축의 길이는 변하지 않는다. 이에이로 똑같다. 그리고 X축이 주축이야. 근데 평행이동 시켰을 때 X축이 평행이면 X축과 주축이 평행이면 플러스 일이다. 됐죠? 이렇게 볼 수 있겠고 마이너스 일인 경우 역시 평행이동 시켜줍니다. 이렇게 평행시켜줬을 때 그러면 얘는 주축의 길이가 이비입니다. 얘가 이비야. 근데 평행시켜도 이 주축의 길이는 변함이 없습니다. 이비로 똑같습니다. 그때 주축이 Y축이면 평행시켰어. 이 주축이 Y축과 평행이야. 그러면 기본형이 얘다. 마이너스 일이다. 이렇게 알아줄 것이고 그대로 기본형 갖고 평행시켜주면 되겠다. 점근선도 마찬가지다. 좋습니다. 그 다음에 일반형입니다. 이게 나왔을 때 일반형 딱 보시면 음. 자, 얘, 얘, 얘를 뭘, 뭘로 바꿔라? 평행으로 바꿔라. 완전수비 두 개 가지고 그러면 이것의 기본형을 봐라. 기본형을 봐라. 그래서 평행이동 시켜주고 우리가 평행이동 시켜주면 되겠다. 끝났죠? 그 다음에 이 차 곡선, 네 가지 원, 포물선, 타원, 쌍곡선이 있는데 예, 원의 정의는 한 점에서 일정한 거리에 있는 점들의 자취. 포물선의 정의는 한 정점까지 이르는 거리와 한 정점까지 이르는 거리가 같은 점들의 자취. 음, 두 가지가 있겠고 타원은요, 두 정점에 이르는 거리의 합이 일정한 어, 점들의 자취. 그 다음에 쌍곡선은요, 두 정점, 정해진 점의 거리의 차가 일정한 점들의 자취. 쭉쭉쭉 나와야 돼. 기본형 네 가지. 됐죠? 그 다음에 일반형이 있습니다. 여기서 가지고 원, 포물선, 타원, 쌍곡선이 있는데 원은 요 A랑 B가 같아야 돼. 그리고 영이 돼서는 안 돼야 돼. 이것만 알고 있겠고 포물선은 A가 영이면 B가 영 되지 말아야 돼. 그리고 이 차가 있으면 일 차가 살았어야 돼. 그 다음에 B가 영이면 얘 죽어버리면 A가 영 되지 말아야 되고 X제곱 살아있으면 Y 일 차가 살아있어야 돼. 이거 알아두시기 바랍니다.
그 다음 어, 타원은 우리가 A 곱하기 B가 양수가 돼야 돼. 둘 다 부호가 똑같아야 돼. 근데 A와 B가 같으면 안 돼. 같으면 원이 되는 거니까. 쌍곡선은 A 곱하기 B가 음수 되면 돼. 얘 둘이 부호가 달라야 돼. 둘 다 살아있어야 되겠고 영 되면 안 되겠고. 당연히 둘 다 곱해서 영이 아니면 하나가 양수, 하나가 음수, 하나가 음수, 하나가 양수. 영 될 수가 없겠죠. 됐죠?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보충학습 원뿔 곡선은요. 우리가 타원은 원뿔 두 개를 뒤집어놔서 이 원뿔 꼭지점을 지나지 않게끔 잘랐을 때 얘가 타원이 될 것이고, 그 다음에 요 밑면 이렇게 이 평행을 잘랐을 때 얘가 포물선이 될 것이고, 그 다음에 수직으로 잘랐을 때는 쌍곡선 두 개가 생기는 쌍곡선이 될 것이고, 밑면과 평행에 잘랐을 때는 원이 되는 겁니다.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 다 배웠습니다. 그리고 수학 필패법 다섯 가지 중에 두 번째, 뭐다? 질보다 양으로 승부하면 무조건 망한다. 그러면 뭐다? 거꾸로 양보다 질이다. 양보다 질이다. 공식을 이해하고 원리를 파악하는 그런 질적으로 공부하시고, 그 다음에 그 정말 공부 수학 성적 잘 나온 아이들의 학습법들을 여러분이 따라 해주시기 바랍니다. 질보다 양이 아니라 양보다 질이다. 질에 그 초점을 맞춰서 공부해라. 그 질은 개념과 원리입니다. 오케이.